삼월의 세 번째 주말, 꽃들의 시기에서 날이 추워진다는 꽃샘추위가 한창일 때 일산 킨텍스에서 코리아빌드 건축박람회가 개최되었습니다. 더원하우징도 코리아빌드 건축박람회에 참가하였는데요. 쌀쌀한 날씨와 다르게 박람회장의 열기는 후끈후끈하였는데요. 많은 관람객들이 더원하우징의 부스에 방문해 주셨습니다. 올해 건축을 희망하시는 예비 건축주부터 향후 이 년에서 삼 년 후 건축을 위해 준비하고 계시는 분까지 많은 분들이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 건축 정보를 얻어가셨습니다. 코리아빌드 건축박람회는 지난 주말 종료되었지만 이번 주 주말에 개최되는 수원 건축박람회에서 더원하우징의 부스 관람이 가능합니다. 더원하우징 부스에서는 친절한 건축 상담과 더불어 건축 설계와 시공 자료들이 수록된 가이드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